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제 판매 가격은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입니다. 지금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앞쪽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이연 시트도 깨끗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달려 있고요. 앞쪽 대시보드 상태, 핸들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올뉴 카니발입니다. 오토 차량이고 양쪽 통풍 시트 다 되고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에이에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단자 사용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있고요. 삼 열 시트, 사 열 밑으로 들어가 있고, 이 차는 보시면 전동 트렁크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문 들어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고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 이천십오 년 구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렌트, 영업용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조수석 쪽에 디엔다 이렇게 판금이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판매가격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정비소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차량을 여기 가져와 가지고 리프트 띄워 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 타이어라든가 라이닝 상태, 등속 조인트, 볼 상태, 자, 이런 거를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라는 게, 자, 부식이 요즘에 자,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 하체 프레임 같은 부식 같은 것도 자, 이렇게 봐드리고 저희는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자, 안심하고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